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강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신 네 가지의 기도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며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제자들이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십칠 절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제 세상 속으로 파송하려고 하고 계세요. 제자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제자들이 그런 삶을 이 세상 속에서 잘 살아갈 수 있게 도와달라라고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고 계세요. 두 번째 기도는 그런 선교적인 사명을 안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제자들이 사랑 안에서 한 공동체를 이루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서로 그룹을 나누고 적대적인 문화를 일으키며 사는 세상 속에서 교회 공동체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을 본보기로 보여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사람들에게 힘을 발휘하고 전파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세 번째 기도는 제자들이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살다가 죽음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해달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죽음 이후에 우리들이 경험하게 될 부활과 또 하나님 나라에서 삶을 담고 있는 기도인 거죠. 그때가 되면 우리 성도들의 몸은 예수님의 부활의 몸처럼 영광스럽게 변할 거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마지막 네 번째 기도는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 전에 이 세상에서 제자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며 사랑을 베풀어 주신 예수님처럼 살게 해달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온 세상이 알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죠. 미움과 증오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함을 통해서 제자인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뤄가야만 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지금 여기서 우리가 제자들이 선포한 말씀과 또 삶으로 이뤄낸 교회 공동체의 본을 따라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삶을 통해 드러내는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아버지여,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